대학가 뉴스.
칠월 일 주차 주요 뉴스. 성균관대학교,
성균관대 농촌봉사활동 통해 지역사회와 상생하는 사회공헌 앞장서.
대구한의대학교,
대구한의대 부총장단 대학발전위에 삼천만 원 기부.
상지대학교,
상지대 대한과학그룹 사회적 공헌 인재양성을 위한 산학협력협약 체결.
광주대학교,
광주대 여름학기 한국어 어학연수반 전통문화 현장 체험.
경성대학교,
경성대 화장품학과 지역 주민과 함께한 동안피부 완성 프로젝트 큰 호응.
울산대학교,
울산대 외국자매대학 학생 대상 하계 국제문화연수 유아이피 개강.
평택대학교,
평택대 이천이십오 년 캄보디아 해외봉사단 파견.
호남대학교,
호남대 응급구조학과 광주 이주민센터 진료보조 및 교육봉사.
전주대학교,
전주대 이천이십오 학년도 하계 농촌봉사활동 총과 함께 성료.
우석대학교,
우석대 충북청주에프씨 교육 사회공헌 협력.
청주대학교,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 업무협약 초중고 통합예술교육 공동추진 합의.
국립한국교통대학교,
국립한국교통대 이천이십오 전주 어린이 창의놀이 한마당 이동과학체험 성료.
광주대학교,
광주대 외국인 유학생 대상 범죄예방교육 진행.
세종대학교,
세종대 산업대학원 강릉 세인트존스 호텔과 산학협력 및 인재양성 위한 업무협약 체결.
한성대학교.
한성대학군단 중앙보훈병원의 헌혈증서 백구십육 장 기증.